오늘은 이 바인이라는 SNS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요? 예, 이거가 바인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뭐 트위터나 뭐 대부분 처음 1세대 SNS 서비스 같은 경우는 주로 사진을 위주로 많이 뭐 서비스가 이루어졌 반면에 이제 바인 같은 경우는 6초라는 제한이 있는 동영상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라고 하면 되게 쉽겠는데요. 예. 6초라는 게 굉장히 짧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은 이 바인이라는 그 서비스를 사용하다 보면은 이 안에서 들어있는 컨텐츠들을 살피다 보면은 6초라는 시간이 짧으면 짧다고 할 수 있지만 <laughs> 그 안에 그 제한된 시간 속에서 그거를 활용해서 뭔가 창조적인 어떤 재밌는 것들을 만들어내는 크리에이터들을 보다 보면은 6초라는 게 짧지만은 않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일단 이거 같은 경우는 바인 같은 경우는 뭐 요즘 SNS 서비스답게 가입이 굉장히 쉬운데요. 일단은 제가 데스크탑에서 이제 가입을 시도한 결과 먼저 아이폰에서 먼저 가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폰에서 지금 일단 지원하는 플랫폼 같은 경우는 iOS, 안드로이드, 윈도우즈 폰까지 이렇게 세 가지를 지원을 해주는데, 물론 이제 이렇게 데스크탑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이제 진정한 사용은 이게 데스크탑 같은 경우는 뭐 보거나 이제 살펴보는 거는 좀 편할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제대로 사용을 하려면은 스마트폰에서 사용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 거기에서 실제로 이 바인에 들어가는 그 영상을 만들어내는 것도 거기에서 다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이폰에서 먼저 이 바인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다운을 받고 이제 거기서 가입을 했어요. 제가 기존에 트위터 계정이 있어서 그 트위터 계정을 이용해서 가입을 했고요. 로그인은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이거는 트위터 계정이 있는 분에만 한정된 겁니다. 이제 얘가 메인입니다. vine.com이 아니고 vine.co입니다. 이 안에 들으시게 되면 뭐 동물에서 뭐 아트, 코미디, 가족, 뭐 이거는 DIY라고 요즘에 많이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혼자서 막 만들거나 뭐 하는 그런 것들, 그리고 이런 패션이나 뭐 그런 스타일에 관련된 거, 먹는 거, 이런 뉴스, 사이언스, 이제 분야별로 이렇게 사람들이 알아보기 쉽게 아이콘으로 나눠지고, 뉴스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Hang on, let me get three more.
옆에 보면은 이렇게 끌 수도 있고요.
Think that it's like everything's behind there, as you know.
용량을 끌 수도 있고, 이렇게 스탑도 할 수 있고, 정지 한번 누르면, 한번 다시 누르면 플레이 되고. 기본적으로 페이스북이나 이런 어떤 뭐 트위터라든지 기존의 SNS를 하셨던 분들은 다 이런 개념들에 대해서는 뭐 기본적으로 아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다 이런 바탕에서 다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뭐 좋아요라든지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자기 그거에 자기가 이거를 좀 하고 싶다 그러면은 리트윗 같은 개념이죠. 이것도 이거를 클릭을 하면은 자기에서도 볼 수 있고, 예. 그리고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해시태그 다 아시는 내용이고요. 네, 여기서는 이제 이게 이제 리트윗이 아니고 revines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좋아요는 마찬가지고, 네. 이렇게 딱 지금 멈춰놨는데 이렇게 갖다 대면은 이렇게 플레이가 돼요, 저절로. 네. 밑으로 오시다 보면은 뭐 에디터드가 추천해주는 어떤 그런 거죠. 그런 컨텐츠죠. 여자분인데 클릭해서 들어가시다 보면은 계속 이제 반복이 되죠. 6초짜리인데 뭔가 좀 철학적이면서도 좀 재밌는 그런 6초짜리 컨텐츠인데, 모어힐? 뭐 이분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인기가 많으신 분이에요. 우리 블로그로 따지면 뭐 파워블로그 그런 건 그러신 분인데, 여자분인데 굉장히 재밌는 독특한 시각의 컨텐츠 영상들을 많이 만들어요. 이거는 이제 약간 GIF 느낌으로 옛날 8비트의 감성 같은 거죠. 다 해본 닌텐도 오락기나 뭐 그런 거 같은데 그런 컨셉의 어떤 캐릭터를 넣고 이렇게 반복시키는 컨텐츠입니다. 귀엽죠? 네. 저도 이거 그저께 시작을 했는데 이분도 제가 팔로잉을 했어요. 그때 너무 좋아서 내용들이 뭐 이런 것도 있고 막 약간 특수효과 같은 느낌, 네. 전자음악 같은 거기에 이제 그런 음악에 맞춰서 같은 분위기로. 네.
What you just said is one of the most insanely idiotic things I have ever heard.
그리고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autoplay가 됐는데 위로 올리시면은 저절로 밑에 게 다시 플레이가 돼요.
What you just said is one of the most.
위에 거는 꺼지고 이런 식으로 다음 게. 뭔가 이분의 컨텐츠는 약간 좀 철학적이에요. 6초라는 짧은 시간 안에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어떤 최대한의 감정을 잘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이게 아까 그 Editor's Pick에 올렸던 그 컨텐츠 내용이에요. 에드가 앨런 포라는 소설가가 남긴 말 같은데, 제가 영어가 짧아가지고 <laughs> Dream with the 뭔가 굉장히 명언 같은데, 그 내용에 부합할 만한 어떤 이런 명언에 부합할 만한 어떤 그런 컨텐츠겠죠.
뭔가 이렇게 세련됐다고 해야 되나, 좀 지적이다고 해야 되나, 약간 철학적이고 전반적인 느낌이 그래요. 이분은 되게 어리신 분, 젊은 분 같은데 이렇게 6초 동안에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게 참 재밌네요. 그냥 이렇게 자기 작업하는 이런 작업도 있고 평소 모습도 보여주는. 아직은 대부분이 이제 이게 한글, 그러니까 국내 이용자는 아직 드물어요, 바인이. 그래서 아직은 국내에서는 국내 SNS 치고는 인기가 아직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지금은 우리나라 지금 돌아가는 걸 보면은 페이스북이 아직은 1인, 부동의 1위인 것 같고, 이제 지금 요즘에 이제 많이 치고 올라오는 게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인스타그램이거든요. 저도 최근에 이제 뜨고 있는 게 인스타그램인 것 같거든요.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이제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이제 광고도 슬슬 많이 보이는 것 같고, 이제 그런 어떤 마케팅적인 목적으로 좀 많이 좀 쓰이면서 조금씩 이제 그런 질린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보이기 시작을 하는데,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아직은 좀 개인의 초점을 많이 맞춘 것 같아요. 이렇게 줄리안 같은 사람들의 일상적인 모습이나 이런 것들, 이런 게 거의 좀 날 것으로 다가오는 느낌이라서, 이거는 정연주라는 배우분 건데, 인스타그램의 가장 장점은 이미지뿐만 아니고 이런 영상도 같이 할 수 있다는 거. 바인 같은 경우는 아예 영상이 전문인 반면에 여기는 포토 사진 이미지하고 같이 폭넓게 아우를 수 있다는 거. 이거는 이제 제가 그저께 바인에서 만들어서 인스타그램에도 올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인스타그램은 좋은 게 만들어진 컨텐츠에다가 이렇게 뭐지, 이게 그 컬러, 마지막에 컬러를 색감 조절을 하기가 굉장히 쉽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게 가장 장점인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색감 패턴이 있어서 거기서 사용자가 선택만 하면 되고. 유세요. 이거는 모델. 이거는 아시는 여자 VJ분 거. 이거는 여배우. 아직까지는 그런 것 같아요. 인스타그램 그런 것 같고, 인스타그램은 포토와 이런 어떤 거를 같이 아우르는 느낌 동영상을, 그리고 바인 같은 경우는 6초짜리 짧은 짧은 동영상으로 뭔가 이렇게 하는데, 바인이 좀 더 제 느낌은 좀 신세계인 것 같아요. 6초라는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뭔가 재밌고 독특한 것들, 물론 이제 짧은 뉴스도 있겠지만서도 여기 그 6초 안에 담기 위해서 뭔가 굉장히 많은 시도와 그런 것들, 물론 이제 그 6초라는 시간 안에 동영상을 편집하는 거라든가 이런 거는 가장 기본적인 이제 영상 컨텐츠를 접해본 사람이라든지 공부하는 사람이라든지 애니메이션을 공부하는 사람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익숙한 컨텐츠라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유리하고, 그래도 되게 재밌는 거는 이제 이 아마추어 분들, 이제 일반 사용자들 같은 경우는 어떤 고정관념이나 이런 게 좀 없으신 것 같아서 굉장히 많은 걸 시도한다는 거죠. 이제 그런 점이 좀 볼만한 거고, 뭔가 계속 시도가 될 것 같고, 이게 이렇게 퍼지는 걸 보면은 앞으로의 컨텐츠, 지금 온라인 이제 마케팅에 쓰이는 이제 유튜브나 블로그라든지 그런 데 안에 들어가는 어떤 온라인 영상의 어떤 추세들도 이제는 이렇게 짧은 쪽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단은 바인에 들어가는 것들이, 바인에 이제 로그인하는 거하고 이제 어떤 컨텐츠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짧게 한번 바인에 대한 짧은 소개를 했는데요. 그리고 이거는 보통 여기 홈으로 쓰이는데 이거는 피드백의 약자인 것 같아요.
피드백도 있는 쌓여있는 컨텐츠들을 보여주는 거고요. 저랑 관련 있는 거라든지 뭐 제가 설정해 놓은 팔로워라든지 아니면 그 사람들한테 생산된 것들을 모아놓은 것 같고, 요게 이제 메인으로 가는 아이콘입니다. 되게 귀여운 게 많아요. 재밌는 것도 많고, 특히나 이런 강아지나 이런 어린아이들,
Yes or no? Yes? <laughs>
애기
Do you think I'm cute? Yes or no? Yes? <laughs>
아, 이거는
Oh, is this a video?
No, no.
Yes, it is! Yeehaw!
닫다 보면 이렇게 플레이가 됩니다. 새벽에나 이런 거, 새벽에 할 때나 막 평소 때는 이어폰을 꽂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바인에 대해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네.